이 실적 개선은 긍정적이지만 또 공급 증가로 인해서 시장 전망이 불확실하기 때문에 이러한 점에 대해서 경계해봐야 된다는 의견인데요. 먼저 이 일 분기 예상 영업이익은 천사백십칠억 원으로 적자폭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이 기초소재 부문에서는 아로마틱스가 흑자로 전환되면서 영업이익이 감, 영업이익의 적자가 감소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고요. 첨단 소재 부문에서는 전분기 대비해서 오십일 점 구 퍼센트 늘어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 이 첨단 소재 부문은 비수기 종료로 판매가 증가한 데 따른 것으로 풀이되고 있고요. 또 이 석유가가 계속해서 석유의 원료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하면서 삼월 이후에는 주요 제품의 가격 조정이 예상되고 있습니다. 어, 이로 인해서 수익성의 압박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챙겨보셔야 될 것 같고요. 어, 또 이 분기 이후에는 이 진-, 중국의 신규화 공장이 가동되는 데다 이 증설 물량이 팔백칠십육만 톤으로 전년 대비해서 십육 점 이 퍼센트 늘어날 것으로 이렇게 예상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른 공급 과잉 우려 역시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. 또 중국의 경기 부양책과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전쟁 종료 등에 따라서 화학 제품의 수요가 늘어날 수 있다는 점은 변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. 어, 현재 주가 역사적 저점의 value 수준을 기록하고 있는데요. 앞으로 이 value 상승 매력도는 높지만 실적 개선 강도에 따라서 주가의 변동성에는 주의해보자는 의견입니다. 이에 따라서 목표 주가 구만 원으로 하향 조정했습니다.